찢어지고 터지고 흐물거리고, 그래서 탄생했습니다. 다용도 수납함. 쉽게 찢어지는 종이가 아닙니다. 우리 아이가 앉아도 일어서도 무거운 볼링공을 떨어뜨려도 부서지거나 찢어지지 않는 견고성.
해마다 사자니 진짜 돈 아까웠거든요. 그런데 찢어지지 않으니까 그것만 해도 얼마나 절약인데요.
안전을 생각한 골판지형 입체 구조로 부딪혀도 푹신푹신, 크레파스로 낙서해도 닦아만 주면 끝! 산뜻하고 깨끗한 컬러로 인테리어 효과도 오케이! 원룸이나 빌라, 고시원에서 혼자 생활하는 분들, 수납 공간이 부족한 다용도실이나 창고, 장난감 때문에 정리가 잘 안되는 아이들 방, 복잡하고 지저분한 아파트 베란다는 물론 자동차 트렁크 정리함으로도 오케이! 철진한 옷이나 부피가 큰 아이들 장난감, 동생에게 물려줄 옷이나 유아용품은 큰 박스에 넣어 옷장 위에, 침대 아래, 장롱 속에 쏙쏙! 여기에 안전을 생각한 양면 버튼형 구조의 인체공학적 손잡이까지.
색상이 너무 화사하고 예쁘고요. 정리정돈이 잘 돼서 너무 좋아요.
세로로 세우면 책꽂이처럼 아이들 교과서나 참고서, 인형도 놓을 수 있고요. 사각 박스 안에는 핸드폰이나 메모지, 열쇠나 휴대용 지갑까지. 철진한 옷이나 인형, 아이들 비품은 뚜껑을 덮어 다용도실에 척척! 쓰레기통처럼 지저분한 자동차 트렁크, 이제 다용도 수납함으로 깔끔하게 정리하세요. 첫째, 튼튼합니다. 당기면 찢어지고 무거우면 터지는 종이 박스, 잘 세워지지 않고 흐물흐물한 부직포 박스는 이제 그만! 다용도 수납 박스는 우리 아이가 앉아도 일어서도 무거운 볼링공을 떨어뜨려도 구부러지거나 눌리지 않는 특수 코팅 소재라 두고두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집안이 깨끗해집니다. 아이들 장난감이나 학용품도 차곡차곡 세로로 세우면 책꽂이가 되고 뚜껑만 따로 두면 핸드폰이나 지갑처럼 외출용 물건 보관함으로 오케이! 철진한 옷이나 부피가 큰 장난감, 동생에게 물려줄 용품들은 큰 박스에 넣어 옷장 위에, 침대 아래, 옷장 속에 쏙쏙! 셋째, 경제적입니다. 한번 구입하면 반영구적으로 쭉! 물청소도 가능하니까 아이들이 크레파스로 낙서를 하거나 물감으로 그림을 그려도 물걸레로 쓱쓱 닦아주면 다시 새 것처럼 반짝반짝! 안전을 생각한 골판지형 입체 구조로 부딪혀도 푹신푹신! 원룸이나 빌라, 고시원에서 혼자 생활하는 분들, 수납 공간이 부족한 다용도실이나 창고, 복잡하고 지저분한 아파트 베란다는 물론 자동차 트렁크 정리함으로도 오케이! 또한 튼튼하니까 이사갈 때는 박스 그대로 통째로!
쉽게 찢어지는 종이가 아닙니다. 다용도 수납함.